이게 내가 상처받는 거잖아요. 어떤 감정적으로 고통스러운 거잖아요. 속에서 뭔가 상처를 받고 화가 쌓이고 분노가 일어나고 억울하고. 근데 이 정도가 너무 쌓이고 크면은 결국엔 내가 괴롭기 때문에 나를 지켜야 돼요. 방어벽을 쳐야 돼요. 그게 이제 대응 전략이라고 하기도 하고 방어 기제라고 하기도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이 관련이 됩니다. 구강적인 섭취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보통은 이제 스트레스 받고 화나면은 어떻게 하나 먹어요. 먹으면은 일시적으로 뭔가가 좀 풀리는 느낌이 들죠. 하지만 역시나 악순환 돼요. 먹는 식으로 푸는 거는 결국엔 내가 참는 거거든요. 표현은 안 하고 먹기만 하니까 내 몸이 점점 불어나는 식으로 또 악순환되고 스트레스 받고 결국엔 표현을 안 하는 식으로 계속 쌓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억제. 이제 의식적으로 나의 감정을 억누르는 것을 방어기제에서 억제라고 하는데 역시 그렇게 긍정적인 건 아닙니다. 그냥 쌓아두는 거고. 그 다음에 참는 사람들, 그 다음에 순응하는 사람, 또 윗사람에게 순응하든 아니면 권위자에게 순응을 하든, 또 전통적으로 많은 여성분들은 남성에게 순응을 하든, 내가 순종, 무조건적인 순종, 또 부모와 자녀 간에는 또 부모에게 무조건 순응만 하고 이런 식으로 순응하면은 그 순간에는 착한 사람이라는 얘기를 들을 수가 있지만 결국에는 속에서 쌓여서 언젠가는 터지는 거거든요. 순응, 그 다음에 자기 연민, 내가 이렇게 잘 참는다 라는 식으로 스스로 연민에 빠지는, 이것도 역시 그렇게 좋지 않은 대응 전략이에요. 자기 연민과 같이 보통 다니는 게 심리적으로 잘 살펴보면은 도덕적인 우월감이라는 게 있어요. 맨날 저 사람들이 날 괴롭히고 하지만 난 잘 참는다. 남편이 맨날 날 모질게 굴어도 날 잘 참는다. 나는 마더 테레사다. 도덕적으로 우월하다. 그런 우월감을 잠깐 느끼면서 그냥 만회하는 거지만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또 쌓이는, 쌓이는 거거든요. 마더 테레사가 아니니까, 성모 마리아가 아니니까. 착한 사람 컴플렉스 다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회피. 걱정이 너무 많아서 미리 알아서 차단하는 거예요. 갈등 자체를 안 만들도록 내 감정 표현을 안 하는 거. 억울함이 있어도 불만이 있어도 내 생각이 달라도 표현을 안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체화라는 것도 역시 방어기제예요. 예전에 제가 신체 증상장애라고 그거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신체화라는 게 뭔지. 내가 이렇게 속에서 쌓아두다 보면은 결국에는 말을 해야 되는데 말로 못하니까 몸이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몸이 여기저기가 쑤시고 아프고 힘든 걸로. 그 다음에 충동적인 행동. 뭐 쇼핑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너무 화가 난다. 하지만 무모하게 뭐 쇼핑을 하고 나면은 스트레스가 잠깐 풀리지만 결국에는 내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엉뚱하게 또 쌓이게 됩니다. 결국에는 관계 개선에는 도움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대응 전략과 방어 기제들이 나름대로 내가 살기 위해서 고통을 덜 받기 위해서 나름의 방어책이지만 문제는 언발의 어줌늑이라서 결국에는 계속 내가 속에서 쌓이는 식으로 결국에는 계속 가다가 한 십 년 이상 되다 보면은 화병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흔한 경우들을 살펴봤더니 배우자의 음주, 도박, 학대, 전통적으로는 남성분들이 이런 게 많았죠. 그런 게 굉장히 일 순위인 스트레스였고, 그 다음에 이제 시댁과의 갈등, 이게 이 순위의 스트레스고, 이제 연구 조사를 해봤더니 화병의 유발인자 중에서 일 번은 배우자, 특히 결혼 이후. 이 번은 시댁, 시댁 식구들과의 관계, 일방적인 억압이나 요구를 그냥 내가 그대로 다 받아들이는 거. 그게 역시 이제 내가 좋은 며느리가 돼야 될 것 같고, 또는 그렇게 참아야지 우리 가족의 평화, 남편과의 평화, 시댁과의 평화가 결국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참고, 이런 식으로 전통적으로 많이 억눌렸죠. 삼 순위가 바로 사업 실패, 돈 떼이는 거, 사기당하는 거, 이런 것들이 많고, 그다음에 가난 자체도 굉장히 힘든 거고, 속썩이는 자녀 문제, 기타 등등으로는 그냥 자신의 성격 문제, 또는 오래된 지병 문제, 또 예전에 어떤 수치스러웠던 과거의 기억들도 있고, 사별한 경우들도 있고. 근데 이 사 점 삼이라는 게 뭐, 뭘까요? 학점이 아니고요. 화병의 유발인자가 개개인별 보면은 하나만 쌓였다가 화병이 일어나지 않고 평균 사 점 삼 개, 여러 가지 중에서 평균 사 점 삼 개가 쌓였다가 이제 화병으로 나중에 진행이 된다. 그렇다면은 이 억울한 일이 왜 이렇게 많이 생기는 걸까? 한이라는 게 왜 이렇게 자꾸 쌓이는 걸까? 반복이 돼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가족이 관련이 많이 되죠. 계속 보잖아요. 다른 인간관계는 반복 안 되게끔 차단할 수 있지만 가족은 어떤 이혼을 하지 않는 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반복이 계속되고 불공평한 처사를 계속 받고, 그러면 당연히 사람은 속에서 화가 나죠. 하지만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참다 보니 쌓이고 쌓여서 화병이 일어나는 이런 양상입니다.